계란 두 개 십 년 먹었더니 혈관이 막혔습니다. 이건 제 지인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육십오 세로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계란을 챙겨 드시고 술도 마시지 않으며 운동도 꾸준히 하던 분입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던 날 의사의 표정이 갑자기 굳었습니다. 피검사와 초음파에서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발견된 겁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하고 식습관을 자세히 살펴보니 매일 드시던 그 계란을 프라이팬에서 센 불로 바삭하게 굽던 조리 방식이 혈관에 부담을 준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계란을 매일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단백질을 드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계란을 꾸준히 먹어도 혈압이 조금씩 오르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쉽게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기검진에서는 중성지방이 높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올라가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반복해서 듣는 분들도 계십니다. 더 답답한 건 약을 먹어도 수치가 기대만큼 내려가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계란이 나쁜 음식이 아닌데 왜 나이 들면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그런데 여러 연구와 자료들을 살펴보니 중요한 사실이 보였습니다. 문제는 계란 자체가 아니라 계란을 조리하는 방식에 있었던 겁니다. 이 내용을 알고 나니 제 지인에게 왜 그런 결과가 나타났는지가 더 분명해졌습니다. 이분은 평소 건강을 매우 신경 쓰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계란을 챙겨 드시는 것이 당연한 습관처럼 자리 잡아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면 일어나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흰자의 가장자리가 갈색이 돌 때까지 계란을 바삭하게 구워 드셨습니다. 평소에도 라면에 계란을 풀어 드시거나 빵에 계란을 곁들인 브런치 메뉴를 즐기셨습니다. 아침 출근 시에는 계란 두 개만 드시고 서둘러 나오신 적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습관이 여러 해 동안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기검진을 받으러 갔을 때 의사가 피검사 결과를 보고 혈관 상태를 더 확인해 보자고 권했습니다. 경동맥 초음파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모두 정상 범위를 넘어 있었고 무엇보다 경동맥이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혈관이 절반 가까이 막혀 있었던 겁니다. 의사는 이 상태가 더 진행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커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분은 당황했습니다. 술도 담배도 하지 않고 일주일에 세 번씩 꾸준히 운동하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의사가 식습관을 자세히 확인한 결과 답이 보였습니다. 매일 아침 센 불에서 바삭하게 구운 계란, 기름을 넉넉히 사용한 조리 방식, 그리고 공복에 계란만 먹는 습관.
이 식습관들이 다른 요인들과 함께 십 년 동안 조용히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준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이분은 그럼 단백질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의사의 설명은 명확했습니다. 계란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먹는 방식입니다. 조리 온도, 기름 사용량, 함께 먹는 음식. 이 모든 것이 계란을 도구로 만들 수도 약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날부터 이분은 식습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리고 석 달 뒤에 다시 피검사를 받았습니다. 경동맥 협착 진행이 멈췄습니다. 의사도 놀라워했습니다. 약도 안 바꿨는데 이렇게 빨리 좋아질 수 있다니. 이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년 동안 몸에 좋다고 믿고 먹어온 음식이 사실은 혈관에 부담을 주고 있었다는 것이 도무지 믿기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똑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 본인에게는 큰 충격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저 역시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계란은 얼마든지 건강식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조리하면 혈관을 위협하는 음식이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차이는 단 하나, 조리 방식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란을 끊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문제는 계란이 아니라 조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잘못된 계란 조리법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조리법만 바꿔도 혈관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의학적으로 확인된 내용을 중심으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계란 건강 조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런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영상이 가장 필요한 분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장년층 이상이시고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약을 꾸준히 복용하는데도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는 분, 정기검진 때마다 중성지방이 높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듣는 분, 계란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매일 챙겨 드시는데 오히려 몸 상태가 안 좋아지는 분, 이런 식습관을 삼 년 이상 유지해 오신 분들은 오늘 내용을 반드시 들으셔야 합니다. 이런 조리법이 지속되면 혈관 건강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란을 어떻게 조리하면 위험해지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차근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조리법, 센 불에서 오래 굽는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반숙을 좋아하지 않거나 바삭한 가장자리와 고소한 향 때문에 프라이팬에 계란을 바싹 굽곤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익숙한 방식이 나이가 들수록 혈관에는 가장 큰 부담을 주는 조리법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한 연구에서도 센 불에서 구운 계란은 삶은 계란보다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훨씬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문제는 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나이가 들수록 혈관을 더 민감하게 자극하고 손상시킨다는 점입니다.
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바로 혈관을 자극하고 손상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신선한 사과는 몸에 좋지만 잘라서 공기에 오래 두면 갈색으로 변하고 맛과 영양이 떨어지죠. 계란도 똑같습니다. 높은 온도에 노출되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몸에 해로운 물질로 변합니다. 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동맥경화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혈관이 예전처럼 튼튼하지 않아 이런 산화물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두 번째 잘못된 조리법, 기름을 많이 두르고 굽는 방식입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면 맛은 좋아 보이지만 계란의 지방과 식용유 지방이 합쳐지면서 몸속에서는 지방 부담이 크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중성지방이 올라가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며 혈당까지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버터와 식용유를 함께 사용하거나 면 요리 위에 기름진 계란 프라이를 올리는 조리법은 지방량이 급격히 높아져 혈관 건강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이미 기름기가 많은 관에 또 기름을 부으면 금방 막히듯 우리 혈관도 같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아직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혈관 손상은 조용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한 번쯤 진지하게 짚고 넘어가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 잘못된 조리법은 가공육과 함께 조리하는 방식입니다. 베이컨, 햄, 소시지와 계란을 함께 먹는 식사가 익숙해진 분들이 많지만 이 조합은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세계보건기구는 가공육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했고 나트륨과 포화지방, 발색제 등의 성분이 혈압과 혈관 염증을 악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고온 조리된 계란이 더해지면 염증 반응이 더 커지며 나트륨과 지방 과다가 동시에 발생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식습관이 부종, 혈압 상승 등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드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살펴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잘못된 조리법은 계란이 노릇한 갈색이 돌거나 약간 탈 정도로 익히는 방식입니다. 계란이 바삭하게 변할 정도로 고온에 노출되면 최종당화산물이라는 물질이 증가합니다. 이 물질은 혈관 노화를 촉진하고 당뇨나 신장 부담을 키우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물질을 체외로 배출하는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육십 대 이후에는 더 치명적입니다. 고기를 태우면 해로운 물질이 생기는 것처럼 계란을 태운 조리도 같은 원리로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다섯 번째 잘못된 조리법은 공복에 기름진 계란 프라이를 먹는 방식입니다. 연구들에 따르면 공복 상태에서 고지방 음식을 먹으면 혈관 기능이 즉시 떨어지는 변화가 관찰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밤새 쉬고 있던 혈관이 아침에 가장 예민한 상태인데 이때 기름진 음식이 들어오면 혈액 점도가 올라가고 중성지방이 급격히 오르며 혈당 변동 폭까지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혈관 안쪽 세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해 염증 반응이 쉽게 발생합니다.
잠에서 막 깬 사람에게 갑자기 큰 소리를 들려주면 심장이 덜컥 놀라는 것처럼 혈관도 그런 충격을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이런 습관이 오 년, 십 년 누적되면 결국에는 혈관 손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많은 분들이 그럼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하느냐고 묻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이야기한 잘못된 조리 습관을 가지고 계셨다면 이어지는 내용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섯 번째 잘못된 조리법은 계란만 단독으로 먹는 방식입니다. 아침 공복에 계란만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기름을 사용한 프라이라면 지방이 단독으로 들어가면서 소화가 느려지고 혈당의 오르내림이 커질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은 이런 부담이 훨씬 적지만 그래도 단독으로 드시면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아 다음 끼니에 과식을 부르기 쉽습니다. 일곱 번째 잘못된 조리법은 너무 오래 삶는 방식입니다. 오래 삶은 계란 노른자에 황록색 테두리가 생기면 단백질이 단단해져 소화가 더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해롭지는 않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이런 조리법이 불편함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계란이 콜레스테롤 때문에 위험한 음식이 아니냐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흥미로운 연구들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여러 임상시험에서 한 달 이상 계란을 꾸준히 먹게 했습니다. 하루 한 개만 먹은 그룹, 두 개 먹은 그룹, 그리고 세 개까지 먹은 그룹을 나눠 비교한 겁니다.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걱정하셨던 것과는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올라갔고 심혈관 질환 위험 지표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계란을 먹어서 혈관이 나빠질까봐 걱정했던 분들에게는 상당히 놀라운 결과였죠. 즉, 결론은 간단합니다. 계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계란은 단백질, 비타민, 루테인까지 시니어에게 필요한 영양소가 아주 알차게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다만 정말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똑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음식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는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 생활에서 바로 적용되는 내용이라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계란 조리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다섯 가지를 기억하시면 계란은 오히려 혈관을 지키는 음식이 됩니다. 첫 번째는 약한 불이나 중간 불에서 짧게 조리하는 방법입니다. 센 불에 오래 굽는 방식은 콜레스테롤이 쉽게 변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삶거나 수란처럼 익히는 방식이 가장 안전합니다. 예를 들면 끓는 물에 반숙은 육 분에서 칠 분, 완숙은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십이 분을 넘겨 너무 오래 삶으면 노른자 겉에 푸른 테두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영양상 큰 문제는 아니지만 단백질이 단단해지면서 소화가 더디고 식감도 퍽퍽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란은 끓는 물에 식초를 조금 넣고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익히면 부드럽게 완성되고 소화도 한결 편합니다.
두 번째는 기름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많이 두르면 계란 속 지방과 기름의 지방이 합쳐져 부담이 커집니다. 꼭 사용해야 한다면 아주 소량만 쓰고 약한 불에서 짧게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타지 않게 조리하는 것입니다. 계란이 갈색으로 변하거나 바삭하게 타면 몸에 부담을 주는 성분이 늘어나기 때문에 노른자는 부드럽게, 흰자는 하얗게 익는 정도가 좋습니다. 타버린 부분은 되도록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채소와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지방 흡수를 늦추고 혈당의 오르내림을 완화해서 계란을 훨씬 건강한 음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면 삶은 계란 두 개에 방울토마토와 시금치 한 줌을 곁들이거나 수란에 아보카도와 브로콜리를 함께 드시는 방법, 혹은 당근과 오이를 함께 드시는 조합도 좋습니다. 계란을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훨씬 편안하고 혈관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가공육과 함께 먹지 않는 것입니다. 베이컨이나 햄, 소시지와 계란을 함께 먹는 경우가 많지만 이런 조합은 혈관에 가장 큰 부담을 줍니다. 대신 구운 토마토나 삶은 닭가슴살, 아보카도 같은 자연식품으로 바꾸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혈관이 받는 부담은 확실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 미션은 단순합니다. 이번 주 동안 계란 조리법을 한 가지만이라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프라이 대신 삶기나 수란으로 바꿔보시고 계란만 드시던 분들은 채소 한 줌만 곁들여 보시며 가공육과 함께 드셨다면 자연식품으로 구성해보세요. 속이 편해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아침 컨디션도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작은 변화가 결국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평소 계란을 어떻게 드셨는지 혹은 오늘 내용 중 특히 마음에 남은 부분이 무엇인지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지혜식당은 삶에 닿는 건강 정보를 정성껏 전달하기 위해 늘 고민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